황금알농법 대표 박기헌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이일 오후녁에 구미 선산읍에 나와 있습니다. 저 뒤로 보이는 이 배추는 텃밭으로 그리 많이 심은 건 아닙니다. 어, 그러나 배추가, 어, 김장철이 다 돼서, 어, 결구가 돼서, 어, 곧 김장을 담아야 될 위치까지 잘 자라 있습니다. 한번, 어, 보겠습니다. 음, 잎이 근잎이 좀 마르면서, 어, 이렇게, 에, 비료가 부족해서 일부 요렇게, 에, 무름병도 옵니다. 비료가 부족해서 오는 게 무름병. 에, 무름병은 왜 오냐면 여기 잎 테두리에서 맺은 물방울이 타고 내려가서 균을 일으켰다. 엽액 속에 있는, 어, 아미노산 단백질에서. 그러면 이제 요 놈은 이제 살살 알이 차다가 이제 자빠라지고 있는데, 에, 요 놈은 보면, 에, 요렇게 보면, 어, 혹이 지금 이렇게 크게 자라 있습니다. 뿌리 혹. 그럼 요 뿌리 혹은, 에, 지금 위에 붙어 있다는 거예요. 위에부터. 위에부터 가까이 붙어 있습니다. 어, 어, 뿌리 혹이 좀 아래쪽에 있어야 되는데 이게 너무 가까이 있다는 거죠. 어, 여기에 혹이 있으면, 어, 또 다른 자리도 혹이 있다는 거죠. 요 새들새들하게 안 크는 거 요 놈들, 요 놈들이 대다수 그렇게, 그런 현상이죠. 어, 요렇게 아주 그 가까이 혹이 붙었습니다. 어, 그럼 이게 뿌리 혹이 이렇게 가까이 붙으면 성장을 못하죠. 혹병, 어, 무사마귀병. 근데 이게, 에, 이렇게 잘 자란 놈도 있고 없는 놈도 있고 이러기 때문에, 에, 이놈을 갖다가 그 토양 속에 이미 감염이 돼 있으나, 어, 어릴 때 우리가 조그만하게 심어놨을 때, 어, 엽면 시비를 잎을 두껍게 만들어 보면, 어, 잎, 잎 끝에서 요 잎 끝에서 물방울이 안 생기면 여기 못 먹고 살아가지고, 어, 발달 안 하는데, 이건 아주 초기에 발달했습니다. 심고 나서 에, 잎 두께가 얇았다는 거죠. 잎이 두꺼우면 이런 게 정상적으로 차고 나는 게 맞는데, 그럼 요 놈도 보면 지금 새들새들 한다는 거죠. 어, 이파리가 다 크게 크게 자라가 이 정도 자랐다는 거죠. 이 정도 크게 자랐으면 이 큰, 큰 배추가 돼야 되는데, 근데 여기 보면, 예, 이렇게, 예, 뿌리 혹, 혹이 이렇게, 어, 많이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새들새들하게 못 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럼 지금 요렇게, 에, 못 크고 있는 배추들은 어, 요런 것들은 다 뿌리 혹이 달렸다고 봐요. 에, 요런 놈도 보면, 어, 새들새들하게, 에, 못 자라있는데 이, 에, 뿌리 혹이 녹아버렸어요. 그래서, 어, 여기 이 농장에서는 이미 이 토양이 좀, 예, 오염이 됐지 않느냐. 어, 요런 놈들도 보면 이렇게, 에, 뿌리 혹이 노출되어 있습니다. 그럼 요런 것들도 그런 현상이고, 그래서, 어, 이, 이 밭은 뿌리 혹병이 감염이 된 밭이다. 에, 그래서, 어, 어릴 때, 음, 감염이 됐더라도 안 생기게 하는 방법이 이제 기술이 생기죠. 그 더 성장을 못 하게끔. 그래서, 어, 요런 포기들이 <clears throat> 어릴 때 이 감염이 됐다면 이건, 어, 비료가 부족해서, 어, 뭐 병도 오고 다 왔습니다. 이게 요런 것들 타는 것들, 어, 여백이 생겨서 무름병이 생기다가 말한 거라든지, 어, 뿌리 혹병이 이 감염이 다 됐습니다. 그래서, 어, 병은, 어, 어떻게 해서 진행되면 어떻게 해서 성장하느냐, 병반이, 에, 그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어, 전체적으로, 어, 여기도 보면, 어, 어, 여기도 보면, 어, 한 폭이 넘어지는데 뿌리 혹병, 어, 여기도 많이 컸다가 이렇게 되는 거라든지, 어, 요것도 이제, 에, 에, 보면 잎이 많이 성장했다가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어, 요런 것들이 또 이제, 에, 여백에 의해서 부-, 에, 그 비료가 부족해서 여기 맺은 물방울이 아래쪽으로 떨어져서 그 물방울 속에 들어있는 아미노산 단백질이 질병을 일으킨다. 요렇게 무름병. 그러니까 비료가 부족하면 녹아버리고 없죠. 그래서, 어, 녹아 없어지는 놈도 있고, 어, 뿌리 혹병도 있고 이런 다양한, 어, 질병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쿨러가 좋은 건 맞습니다. 그러나 물을 너무 많이 뿌리면 잎이 얇아져서 어릴 때 질병이 많이 옵니다. 음, 요 놈도, 어, 뿌리 혹병 걸리고 자빠라진 넘어졌다. 그 요 놈도 보면, 어, 뿌리 혹병에서 이렇게, 에, 혹, 뿌리 혹병이 노출돼 가지고 새파랗게 이제 녹화가 돼 있대. 그래서, 어, 이 배추가 어릴 때 이파리가 조그만할 때 엽면시비 자주 하고 잎을, 어, 진하게 만들어야 된다. 지금, 어, 여기서 보면 이제 수분 이십육 점 육 퍼센트, 이씨가 일 점 이이, 온도 십육 도 삼 분 나옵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음, 표면 이씨하고 바닥 이씨, 어, 영 점 칠. 그러면 추비를 갖다가 늦게 줬고 밑에는 비료가 좀 떨어져 있다는 거죠. 그래서 추비가 더 빨리 들어갔으면 키도 줄어들고 좋아졌다는 거죠. 어, 우리가, 어, 이런 채소를 재배할 때 이 채소의, 어, 질병이 뭐다? 어, 질병은, 어, 이런 채소에서는 탄저병이라는 종류가, 어, 어, 안 생깁니다. 균이 날아와서 뚫고 들어가지는 못한다. 어, 그러면, 어, 병을 자기 스스로 일으키는 거죠. 비료가 부족해서.
낮에 광합성을 해서 잎이 두꺼우고 새카맣게 되어 있다. 그러면 잎 속에 에, 탄수화물, 어, 당분이 많으면 잎이 까맣게 통통하게 살이 쪄 있습니다. 그러면 저녁에 기공을 닫고 난 다음에 뿌리에서 온 양수분을 잎이 먹어낼 수가 있으면 질병이 없고, 못 먹어내면 병이 오고, 그 다음에 못 먹어냈으면 잎 끝에다가 물방울을 동글동글 맺혀요. 그 동글동글 맺힌 물방울을 갖다가 우리가 씻어버리든지, 에, 새벽에 온도 편차에서 어, 결로 현상에서 의해서 결로 현상 물방울이 그 여백을 씻어버리면 병이 없다는 거죠. 그러나 결로 현상이 안 일어나고 여백이 나오면 질병이 일어난다는 거죠. 그래서 결로 현상은 아주 그 우리 그 식물에서 질병을 막아내는 아주 좋은 어 그 우리 자연 현상이다. 그래서 여백은 식물이 어, 뱉어낸다. 그럼 여백이 뱉어낸 주 장본인이 배추고, 배추 여백을 뱉어냈는데 자기가 먹은 걸 토해냈다는 거죠. 뿌리에서 질소분을 소화시켜서 아미노산 단백질을 낮에만 가져오고 저녁에 안 가져오면 좋은데, 저녁에 밤에도 해지고 난 다음에 가져와서 잎에 당분 양만큼 먹고 그 이상 되는 거는 못 먹고 토해낸다는 거죠. 이 토해낸 여백 속에 들어있는 아미노산 단백질이 흘러나오면 휴면 상태에 있는 균들이 그 아미노산 단백질을 먹고 활성화돼서 식물을 뚫고 들어간다는 거죠. 이 동작입니다. 이렇게 동작이 일어나는 걸 우리는 어 이제 약으로 균을 죽인다. 그거는 너무 바쁘다는 거죠. 그러면 이 시값을 어 일 점 오 이상에서 어 비료를 자금 줘서 깜시하게 키우면 이런 병의 근본이 어 누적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리고 어 비가 올 때는 엽면 시비할 때 에, 골드 그린이나 골드 칼라, 물 이십 리터에 육십 씨씨에 설탕을 백이십 그램, 아니면 비가 많이 오고 이럴 때는 자주 못할 때는 이백 그램까지 설탕을 쓰면 잎의 탄수화물, 잎의 당분이 흡수돼서 아침에 여백이 안 멘다는 거죠. 그러면 질병이 안 생긴다는 거죠. 어, 요거 한 가지. 그리고 뿌리 혹병은 이 밭에 균이 있더라도 배추가 어느 정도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 말은 어, 어릴 때 심고 나서 어, 배추 잎 테두리에 맺은 물방울이 타고 들어가서 어, 뿌리 혹병의 균을 어, 활성화시키다. 그러면 심을 때 에, 물 이십 리터에 그, 그 골드그린 육십 씨씨에 설탕 이백 그램 해서 조를 주거나 물을 푹 줘가지고 심으면 잎이 통통하게 깜실합니다. 그 상태에서 잎이 얇아, 얇아지기 전에 자주자주 엽면 시비해주고 비료를 잘 줘서 깜실하게 키우면 어, 여백이 안 나오면 뿌리 혹병이 더 안 생기는 조건이라는 거죠. 맹물을 뿌리거나 방법을 어, 달래주면 좋습니다.
그래서 뿌리 혹병도 이기는 방법이 있다. 어, 그렇게 또 말씀드리고, 어, 이렇게 우리가 어, 김장철이 됐다. 그래서 황금알농법에서는 어, 물 이십 리터에 에, 텃밭에서는 골드그린 육십에 설탕 백이십 그램 두 번에 골드 칼라 한 번을 반복적으로 살포했을 때 에, 배추를 재배하면 맛도 있고, 어, 병도 잘 안 하고, 어, 김치를 담았을 때 이듬해 에, 뭐 돌시가 될 때까지, 여름 지나서 가을 될 때까지 김치가 아삭하고 물러지지 않는다. 어, 그렇게 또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어, 오늘은 텃밭 배추밭에서 병과 어, 질병에 대한, 어, 그래서 배추는 깜실해야만이 질병이 없다. 어, 그렇게 또 한 말씀드리겠습니다. 황금알농법 대표 인사 올립니다. 감사합니다.